저희 서울소리 이명수 기자인데요.
예.
어제 명태균 씨하고 통화하셨죠?
어떤 게요?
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하고 통화하셨죠?
저한테 연락이 왔습니다.
연락 왔어요.
그랬어. 하여튼 그, 저, 저, 이준석이가 내 만, 내한테 전화했다더나.
형이 전화했다 하더구만.
아, 내가 전화했대?
어.
지는 전화 안 했대?
너 전화 안 했다는데?
어?
어, 전화 안 했다는데?
아, 지가 전화 안 했대?
어.
어이야.
네, 무슨 얘기 하셨어요?
저는 그때 뭐 다른 거는 기억 안 나고 본인이 뭐 하고 싶은 말 이렇게 저렇게 했던 건데 내용이 기억나지 않습니다.
단일화 관련돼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?
단일화 관련한 얘기도 했는데 그걸 뭐 제가 명태균 씨한테 조언 드릴 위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형님, 준석이한테 연락 와?
그건 노코멘트 해야지, 참.
아, 그래요? 아, 나한테는 얘기해 주면 뭐 형님 동생 같네.
난 노코멘트.
야, 연락 오구만. 씨. 그러니까 이거 형 머리 아니면 뭐 나올 일이 있나? 그 개머리로 되나 그게?
오늘 단일화 안 하시겠다고 선언을 하신 건데 혹시 뒤집는다면 이 경우에 의원직을 사퇴할.
안 뒤집을 건데요. 그리고 의원직은 동탄 주민과 약속인데 왜 사퇴를 합니까?